가끔 가다 집에 가서 밥 해먹기 귀찮으면 이렇게 와서 혼자서 사 먹어요. 퇴근하고. 자주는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 이렇게 맛있게 나왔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하나에 칠 불이야, 칠 불. 한국 돈으로 만 원이지, 이거 하나에. 비싼 거지. 음. Señora. 음, señorita. 핫소스.
Hot sauce?
음. 까마른 치즈 타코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 미국은 오늘 토요일인데요. 일하는 대로. 사출은 인턴 안 나왔어?
사출 인턴이요? 안 나온 것 같아요.
맛있게 보이죠? 야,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 아닌가?
이거는 롤.
음, 좋다. 맛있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내가 해줄게. 쏘라. 언제든지. 아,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괜찮네. 내가 언제 진짜로 한 구월 달에 회 먹으러 가자. 회를 좋아하는지 몰랐네.
잘 먹었다. 잘 먹고 나갑니다. 오이씨. 샌드위치입니다. 아보카도하고 딸기잼하고 어, 치즈하고 어, 넣어서 만들었어요. 어, 미국은 오늘 아침, 토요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 오늘 골프 라운딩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만들어서 먹고 아, 골프 치러 가려고 만들었습니다. 요게 오늘 아침, 오늘 아침입니다. 요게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음, 맛있어요. 음, 아보카도의 고소함과 딸기잼의 달콤함, 치즈의 고소함 섞여서 아주 맛있어. 어제 저녁에 주스를 갈아놓지 못했어. 맹물하고 먹는 거야. 원래 주스하고 갈아서 먹는데 어제 저녁에 파티가 있어서 파티 갔다가 오늘하고 주스를 못 갈았어. 고기 파티를 했지 어제. 음. 피자. 회사 퇴근하고 와서 하도 배고파서 피자하고 닭봉, 윙, 닭다리 사갖고 왔어요. 그냥 간단하게 뭐 해먹는 것도 귀찮아서 이렇게 먹으려고. 음, 맛있다. 해먹기 귀찮아서 가끔 이렇게 해먹습니다. 그냥. 밥 해먹기 귀찮을 때는 이렇게 사다 먹어.
보드카, 자작나무 보드카라고 저번에 한, 한 달 전에 하다가 먹다 한 장씩 먹는 거야. 밥 먹으러 왔어요. 사쿠라.
Yeah.
우리 회사 직원들이 와서 밥을 먹네. 아직 감기가 다 안 떨어져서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아우.
Tentatively right now the end of next year. Hair color. But we'll off
Problema? Ah, ok, ok.
Sí, ese, diferente.
Ok.
뭐, ese, this, 뭐, un mes, Mala.
Malo.
김치? Un años?
No problema.
No problema.
Ah,
맛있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주. 아,
Randy.
아. 맛있게 먹는 거지 뭐. 내가 고추를 안 썰어놨지. 마늘도 하나 올려놓고. 자, 이렇게 싸서. 오, 너무 크게 쌌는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자. 아, 좋아. 안 가려고.
몸이 허해서 오늘 삼계탕 하나 했어. 삼계탕. 삼계탕 하나 만들었습니다. 몸이 허해가지고 삼계탕에다가 닭다리를 닭다리를 하나 몇 개 넣었지. 몸이 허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서 음 맛있네. 월마트에서 삼계탕용 닭을 팔아. 그래서 복날에도 못 해먹었걸랑 한 번 정도는 이거 해먹어야 되잖아. 여름에 또 안 해먹고 넘어가서 섭섭하잖아. 근데 음 맛있어. 한국 사람은 여름에 이거를 하나 먹어줘야 돼. 아, 맛있네. 음, 맛 좋아.
그 막걸리, 포천 일동 막걸리 쌀, 요거, 이거 사온 지 꽤 오래됐지. 꽤 오래됐는데, 이 한 병 남은 거 아껴 아껴 먹다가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기억이 안 나. 이, 삼 주 전에 먹고 반 정도 남겨놨는데, 이거 한 이, 삼 주 됐어. 딴지 아까 말했지만. 괜찮으려나, 괜찮겠지 뭐. 그다음 노란 막걸리 잔에다가, 이것도 막, 막걸리는 또 이 노란, 이게 양은 그릇에다 먹어야지 제맛이걸랑 이거. 아, 이거 색깔이, 색깔이 원래 이런가? 막걸리 색깔이? 어, 상하진 않은 것 같아. 좀 잘라볼까?
밥이 있어야 돼. 한번 먹어볼게요. 나는 이 고수를 좋아해. 이거 실란트라, 실란, 여기서는 실란트로라고 부르는데 한국에서 고수라고 하잖아. 이게 좋아.